길냥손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금 길냥손에 복막염이 많이 발병을 했습니다. 2018년도에 거의 한 18마리 구조하고 5마리 애기들을 복막염으로 보냈는데, 이번에도 상반기에 거의 한 16마리 구조하고 지금 5마리가 복막염으로 투병 중이거든요. 오늘 우리 코야가 그때 라방에서 얘기했듯이 조금 이상하다고 했는데 병원을 갔더니 역시 흉수가 조금 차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신약 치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제일 처음에 입동이, 그 다음에 진아, 그리고 콧땡이, 그리고 경호가 입양 갔다가 흉수가 차서 왔고요. 그리고 오늘 코야까지 지금 5마리가 하는데, 입동이는 오늘 일단 12주 치료 잘 받고 경과 좋아서 퇴원해 왔습니다. 지금 병원에 4마리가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신약 약값부터 병원비까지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이 갑자기 닥쳐가지고, 자, 우리가 상품을 제작을 했어요. 여러 가지 머그잔도 있고 텀블러도 있는데, 이번에는 야꼬청댕이님이 정말 많이 힘을 써주셔가지고 이 와펜을 제작을 했어요. 요거 우리 멤버십에 나오는 야투하고 맥도거든요. 근데 요걸 처음에는 티셔츠에 붙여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대량 생산이 아니니까 글루건으로 붙일 수밖에 없다고 해서, 그러면 이제 세탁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뒤에 옷핀을 달았어요. 빳빳합니다. 옷핀을 달아서 이걸 와펜을 어디에든 붙일 수 있게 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수를 놓은 거예요. 수. 컴퓨터 자수로 수를 놓았는데 그림과 똑같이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근데 와펜만 따로 판매하지는 않아요. 지금 우리가 와펜만 따로 판매하는 건 아니고, 자, 우리가 야꼬청댕이님이 선택을 해주셨는데 그 수많은 에코백 중에서 요 그레이색 너무 이쁘게 색이 잘 나온 에코백을 같이 갑니다. 에코백에 요 와펜 두 개가 달려서 가요. 가고 요 지금 그 에코백은 굉장히 재질도 좋고 너무 단단하게 바느질도 잘 돼 있어요. 그 안에 이렇게 단추도 있고 안에 속 뭐라 주머니도 있어요. 이렇게 넣을 수 있게. <laughs> 일순이 이모님. <laughs> 자, 그리고 옆에는 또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요즘에 젊으신 분들, 응?
에어팟? 에어팟 다시.
에어팟?
네, 에어팟.
에어팟 달 수 있게 뭐든지 이쁘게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크기도 아주 적당합니다. 이쁘고, 네, 이렇게 매보면 크기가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사이즈거든요. 그렇게 해서 색깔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와펜 두 개가 이렇게 달려서 갈 건데 이 와펜은 뭐 떼서 붙이고 싶은데 다 붙이시면 돼요. 원하는 곳에 이렇게 뭐 아무 곳에나 붙이시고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 한 개 붙이셔도 되고 두 개 붙이셔도 되고. 자, 그리고 지금 우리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셔가지고 멤버십 기념으로 요 물병을 보틀을 저희들이 또 조금 저렴하게 이제 제작을 했는데 요거 한 개가 사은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코백과 와펜 두 개에 요 지금 물병 보틀이 사은품으로 요렇게 네 가지가 가게 돼요. 요렇게 해서 지금 32,000원 무료 배송으로 판매를 할 예정이거든요. 굉장히 좋죠. <laughs> 여름에 시원한 음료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저 가방에 넣어 다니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요 보틀은 트라이탄 소재라서 전에 그 텀블러처럼 100도까지 온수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냉수도 가능해요. 얼음 들어간 아주 펄펄 끓는 그런 물을 부으면 안 되지만 웬만한 차는 다 우려 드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요 보틀하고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가 가게 됩니다. 32,000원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지금 요렇게 모자에 요렇게 달아도 돼요. 자, 우리 김 PD 모자 한번 보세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아주 이쁘죠. 예, 우리 야투를 항상 데리고 다니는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이런 하얀 모자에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이렇게 달고 다니셔도 돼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시는 이런 천 가방 같은 곳에 이렇게 붙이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네, 이렇게, 그렇게 하셔도 항상 맥도를 달고 다니셔도 돼요.
아니면 앞쪽에 다시면 돼요.
<laughs> 그리고 우리 이제 옷에 그 티셔츠 같은 데나 뭐 남방 같은 데도 이렇게 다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달아도 돼요. 이렇게 이쁘게 항상 야투와 맥도가 함께 다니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맥도 항상 가슴에 달고 다니시는 거. <laughs> 야투도 항상 가슴에 달고 다니시고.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해요. 머플러 같은 데도 다셔도 되고, <clears throat> 자, 하얀 티에도 너무 우리 야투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해서 어디든지 활용이 가능한 와펜이거든요. 그래서 에코백을 뭐 세탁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와펜을 떼놓고 세탁하셔도 되고요. 이 와펜은 수를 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손으로 문질러서 씻으셔도 돼요. 너무 심하게 막 솔로 하시면 안 되지만, 그래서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거든요. 자, 어디든지 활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틀과 에코백, 그리고 <clears throat> 맥도와 야투 와펜 2개 이렇게 해서 32,000원 무료 배송으로 갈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길냥손 TV, 길냥손 카페 고양이들이 갑자기 복막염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변함없이 후원 구매 많이 부탁드립니다. 수익금은 모두 병원비와 아이들 운영하는 곳에 쓰일 예정이거든요. 자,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한 번만 들어주세요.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다 가져가시게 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여러분 늘 응원과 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쁜 에코백과 보틀 그리고 와펜 구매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